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약 한 사, 오 개월 전에 영상으로 한번 다뤄드렸던 이 Farcaster 관련돼서 어, 최근에 좀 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나서 정리드릴 겸, 그리고 또 이제 신규 분들도 같이 참여하고자 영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릴까 하고요. 썸네일은 왜 코인베이스 상장 각이라고 했는지 같이 살펴볼 겁니다. 우선 Farcaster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 파포인트라는 걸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신규로 이제 Warpcast라고 하는 워프 포인트를 획득 가능한데, 두 가지를 전부 다 획득할 수 있는 어, 구조를 같이 살펴볼 건데, 우선 이 Farcaster 같은 경우에는 총 삼천만 달러의 투자를 받은 분산형 소셜 네트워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소셜 네트워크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엑스팻도 있고 아니면 프렌텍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뭐 페이보도 그렇고 우리가 참여했던 것들이죠. 어, 그런데 이제 그 중에 Farcaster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가장 낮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투자금이 크게 발생되지 않는 두 가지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도 포인트 획득이 가능하고 소셜 기능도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Warpcast도 역시나 Farcaster 이 클라이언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동일한 거라 보시면 되고요. 어, 일단 Warpcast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 중심으로 많이 뭉쳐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Warpcast에서 이제 글을 올리는 수가 있는 이런 피드 형식으로 똑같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 이더리움 개발자 이 비탈릭과 더불어서 이 블록체인 관련돼서 인사들이 대부분 사용 중에 있습니다. 뭐 스타크넷도 그렇고 다양한 프로젝트들 이제 팀원들이 이 Warpcast에서 다른 이제 좀 비밀스러운 내용들도 많이 올리는 걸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Warpcast 소셜 앱과 Farcaster 소셜 앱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어, 혼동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둘 다 연관이 있기 때문에 둘 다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Farcaster에 사용되는 어, handling, 그러니까 어, 프로필, 그리고 이제 Warpcast의 프로필 각각 다, 따로따로 하나씩 만들어 두셔야 됩니다. 우선 여기에 있는 어, 투자받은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요. 삼천만 달러의 투자를 받은 내용이 확인이 가능하고요. 코인베이스 벤처스에서도 역시나 투자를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론, 물론 이제 시드 투자의 이제 주도는 에이십육지가 어, 주도를 해서 투자를 했고요. Farcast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온 지 좀 됐지만 그럼에도 이제 재조명되는 이유가 어, 이제 트위터나 아니면 텔레그램에서 이 Farcaster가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에 재조명을 받고 분명 엄청난 하이프를 만들어내면서 어, airdrop을 어, 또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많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많이 시끌시끌할 때 우리도 빨리 참여를 해야지 어, 선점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하게 있고요. 제가 약 사 개월 전에 영상으로 다뤄드렸을 때도 이미 참여하셨던 분들이라면 분명 포인트를 먼저 많이 또 가져 계시겠죠. 그런 이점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과 영상의 목표로 설명드릴 건데, 일단 기존 분들은 당연히 반가워할 만한 소식이라 생각하고, 기-, 신규 분들도 당연히 지금 진입 충분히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각각 이제 가입을 하기 위해서 어, 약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상당의 가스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Farcaster 클라이언트를 사용하는 두 가지를 이제 모두 사용하면서 이제 커뮤니티를 같이 만들어 갈 겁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이 Farcaster 어, 관련된 퀘스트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핸들을 먼저 만드셔야 되는데 어, 여기서 claim handle이라고 있죠. 버튼 클릭해 주시면요, 클레임, 어, 이 handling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스크롤을 내려 여기 보시면요, 이더리움 체인으로 만들 거냐, 옵티미즘 체인으로 만들 거냐, 이런 퀘스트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요, 여기 하단에 어, 스텝 원, 투, 그리고 옵션 이렇게 있는데 이 핸들을 이제 여러 개 갖고 있어도 혜택의 중복으로 적용된다는 내용으로 보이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좀 가이드 드리기 전에 이미 핸들을 한 세 가지 정도 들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하나, 비에스씨 체인 하나, 어, 아, 비에스씨 체인 두 개 이렇게 갖고 있는데 최근에 다시 돌아와 보니까 옵티미즘 체인으로 어, 이게 migration이 되면서 이벤트가 또 새로 생긴 듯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옵티미즘 핸들을 하나 더 만들 거고요. 그래서 일단 음, 프리 버튼 눌러서 옵티미즘 체인으로 된 자, handling을 만들 겁니다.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handling을 선택할 수가 있죠. 일곱 글자 이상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곱 글자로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스위치 네트워크, 옵티미즘 체인. 옵티미즘 체인에 이더리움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자, 그러면 영 점 영사 이더리움이 들어간다. 아, 영 점 영사 가스비만, 어, 달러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클레임했다라고 적혀 있죠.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자, 클레임 버튼 어, 하면은 또 중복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면 이제 이더리움 체인으로도 하나 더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글자를 변경하게 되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글자 수 상관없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짧을수록 비싸지죠. 그래서 이 handling이 들어간다. 이거 뭔가 데자뷰죠, 여러분. 뭐 디메일도 그랬고, 이제 handling에 들어가는 뭐 카브라든지 어, 스페이스 아이디 등등 이제 handling에 들어가는데 짧은 글자일수록 비싸다. 근데 비싸면 나중에 airdrop 받을 때 혜택이 크다. 이건 뭐 이제 사실 불변의 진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게 비싸, 어, 비싸서 좀 부담된다. 그럼 그냥 길게 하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자, 그러면 무료로도 가능하다 적혀 있죠. 이렇게 길게 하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셔 하시면 됩니다. 저는 물론 세 글자를 하나 더 minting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네트워크 변경해서 자, 만약에 나는 handling에 돈 안 쓰고 싶다. 어, 뭐 나중에 이제 뭐 airdrop 받을 때 뭐 이렇게 굳이 돈 써서 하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길게 하시면 되거나 이더리움 체인으로 minting 안 하셔도 되고 옵티미즘 체인으로 그냥 하나만 어, 선택해서 만들어 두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기존에 세 개 갖고 있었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두 개를 더 만들어서 다섯 개가 됐습니다. 핸들이. 어, 그래서 뭐 중복으로 갖고 있으면 나중에 혜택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들은 하나만 그냥 어, 하셔도 상관없다. 옵티미즘 체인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핸들을 만약에 이제 클레임 하셨다 그러면요, 여기 파스쿨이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퀘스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퀘스트들이 있죠. 쭉쭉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느낌표 있는 부분까지가 현재 오픈되어 있는 거고, 그 뒤로는 이제 하루나 이틀 뒤에 또 열립니다. 그래서 진행이 안 되는 거 확인이 되죠. 여기 느낌표 되어 있는 부분까지 일부터 여기까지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즌 쓰리인데 저는 시즌 원부터인가 참여를 해서 아마도 어, 퀘스트를 좀 많이 진행해놨고요. 시즌 쓰리가 끝나면 아마 시즌 포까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오픈되어 있는 것까지 진행을 해서 어, 각각 퀘스트 완료될 때마다 자, 이렇게 해서 쭉쭉쭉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보시면요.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질문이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퀘스트를 이제 답변할 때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틀려도 다시 클릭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완료가 되면 이렇게 뜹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퀘스트 그냥 뭐 안 보고 클릭해도 됩니다. 완료가 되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퀘스트를 쭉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클리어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쭉 클리어하시면 되고, 오픈될 때마다 퀘스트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어, 보시고 이제 여기 X 버튼 눌러서 닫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파스쿨 버튼을 통해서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인벤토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그동안 모아놨던 포인트를 확인해 줄 수가 있다는 거 어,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 퀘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연동해서 클레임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나중에 체크해서 클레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클레임이 되죠. 그래서 포인트를 또 얻을 수 있다는 것. 어, 자, 그리고 이제 소셜 앱 같은 기능을 어, 확인해 주고 싶다면요. 여기 Far Market이라고 있죠. 이 버튼 클릭해 주시면 어, 소셜 앱 같은 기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마 여기서 지갑 연동 같은 걸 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자, 여기 여기 내 정보가 이렇게 뜹니다. 어, 그렇지 않다 하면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프로필 마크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요. 여기 view profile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프로필 링크를 어, 프로필을 수정할 수가 있고요. 뭐 이미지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닉네임 설정한다든지, 이걸 edit profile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까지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 핸들링을 선택해서 원하는 걸로 선택해서 저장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왼쪽에 홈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글을 적을 수가 있습니다. 소셜 피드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글을 남기거나 사진을 넣게 되고 이 버튼 눌러주시면 글이 작성이 되고요. 어, 이제 여러분들이 저를 찾고 싶다 그러면요. 여기 서치 버튼 눌러서 저는 핸들링이 비엠티이기 때문에 BMT 누르면 이렇게 뜰 겁니다. 자, 눌러보시면 제 프로필이 이렇게 뜨고요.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이제 작성한 글을 이제 이렇게 원래 떠야 되는데 왜 안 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가 글을 남긴 게 있는데 어, 이 글을 이제 보고 싶다. 제가 이거를 이제 링크를 복사해서 영상 설명란에 남길 테니까 어, 이제 뭐 좋아요나 리트윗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따로 방문을 해서 여러분들께 또 글을 올린 것 좋아요, 리트윗 이런 것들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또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앱 기능을 이제 사용해 보는 거고요. 그 앱 기능을 이제 사용하다 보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팔로워가 열 명 이상이면 체크해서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보이고, 글을 좋아요 열 개, 뭐 글 좋아요 백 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해당 여기, 여기 어플 소셜 앱에서 어, 기능들을 사용하면서 추가 포인트도 얻을 수 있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로는 Warpcast 이제 앱을 사용해보는 방법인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 설명란에 있는 걸 클릭해서 링크를 통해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뜹니다. 여러분들이 어, 주로 사용한 이메일을 입력하고 Send Invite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메일 하나가 도착할 겁니다. 그 메일을 클릭해 보시면 어, 이제 안드로이드냐 아니면은 아이오에스 버전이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핸드폰 운영 체제에 맞게 버튼을 클릭하면 어, 설치하는 링크가 뜨는데, 이제 그 링크는 이제 여러분들이 모바일로 접속을 해서 어, 그 링크를 들어가 보시면 어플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그 이메일 주소로 들어가서 어, 해당 링크를 통해서 어플을 설치해 주시게 되면 되고요. 어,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모바일 화면을 캡처해서 좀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플을 설치하게 되면요. 어, 이제 여러분들이 시드 문구를 이제 보관하라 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했고, 그 뒤로 이제 이런 화면이 뜹니다. 어, 오 달러 상당을 이제 결제하게끔 만드는데, 이건 이제 transaction 수수료를 대신해서 어, 원화로 결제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Create Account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핸드폰 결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핸드폰 결제를 뭐 신용카드를 했든 뭐든, 어, 여러분들이 했던 그 결제 수단으로 결, 넘어가겠죠. 어, 구매를 하게 되면요, 칠천오백 원 상당의 이제, 어, 한번 일회용, 어, 일 년짜리, 어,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천오백 원 들어간다는 거, 어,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결제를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는 스킵 눌렀고요. 여기서도 스킵 버튼 눌렀습니다. 그리고 관심사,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소프트웨어 뭐 두 가지 선택해도 되고요. 이렇게 선택하고 나서 다음 누르면 여러분들의 프로필 사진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닉네임, 그리고 뭐 여러분들 설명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입력해주고 Continue 눌러주시면 홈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 이 화면까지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어, 내가 만약에 피씨로 하고 싶다 하시면, 어, 피씨로 연동하는 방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씨 연동하는 이 사이트 들어오시게 되면요. 어, 여기 Login with phone이라고 있죠. 자, 폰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이제 설치가 됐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 카메라 어플 있죠. 기본 카메라 어플로 이 해당 큐알을 화면을 갖다 대면 링크를 클릭하게끔 될 겁니다. 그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Warpcast 이제 어플로 자동으로 어, 접속이 되고요. 거기서 yes 버튼, 어, 슬라이딩해서 yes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접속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yes 눌러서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피씨로도 어, 이 Warpcast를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화면에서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것들, 자, 여기 보시면은 설정이 있습니다. 설정 눌러서 여러분들이 커넥트 어드레스 있죠? 지갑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커넥트. 자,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인 메시지, 서명. 어, 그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워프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초대 코드를 통해서 들어오면 오십 개를 지-, 기본적으로 지급해 주는 듯 보이고요. 뭐 그 외에 이제 이 포인트를 돈 주고도 구매하는 듯 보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비추천 드리겠죠. 이건 이제 나중에 포인트를 이제 어떻게 활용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알면 좋을 것 같고, 프로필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의 프로필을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 우측에 보시면 돋보기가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BMT 검색하시면 여기 비엠티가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엠 버튼 클릭해서 상호작용, 그 다음에 리트윗, 댓글 기능 등을 통해서 상호작용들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팔로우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서로 이것도 팔로우 서로 해주고, 그리고 서로 글들도 뭐 지엠 한 번씩 더 해주거나 리트윗 같은 거 기능들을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상호작용 해두면 분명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나중에 만약에 이, 어, 워프를 가지고 뭔가 해줄 수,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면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Farcaster 관련된 클라이언트 앱 두 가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가 이제 이것들을 뭐 꾸준하게 이제 사용하는 건 쉽지 않더라도 가끔씩 생각날 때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글 하나씩 올려준다든지 아니면 팔로워들과 서로, 어, 이제 글을 주고받는다든지 그런 부분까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팔로워를 서로 교환하거나 글을 서로 공유하는 이 카톡방도 서로 제가 만들 거니까 거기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서로 글 올리면 거기다 뭐 좋아요 글이라든지 뭐 서로 이제 교환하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